완성선, 실표튼 선을 기준으로 해서 딱 여기 포인트까지, 댄단을 제외한 포인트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또 양쪽을 전부 목선을, 어, 그렇게 떠주세요. 그래서 이제 안단이, 어, 이렇게 안으로 접혀왔죠. 그 다음에, 어, 양쪽을 이제 됐다 하시고, 그리고, 어, 다트를, 예, 홈질하세요. 다트를. 음. 그래서 다트는 우리가 스커트나 바지 했던 것처럼 홈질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어, 중심, 이 허리선 이렇게 찝으시고요. 어, 맞춰서. 그리고, 어, 우리가 여기 그렸잖아요. 어, 그린 선 맞춰서, 어, 잘 홈질 하시는 거예요. 너무 다트 끝까지 하실 필요는 없다 그랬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어, 박는 건 이제 완성선까지 잘 박아야 되겠지만, 음. 그래서, 어, 오 밀리미터보다 적은 땀으로 이렇게 홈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서너 땀을, 어, 동시에, 음, 접을 수 있게. 음. 또 다트 끝에다가 핀을 한번 꽂아야 되겠네요. 그다음에 그대로 접어서, 자, 이렇게 이제, 어, 웨스트 다트가 됐죠. 그래서, 어, 본인은, 어, 이렇게 타이트형보다는 그냥, 어, 슬림형으로, 어, 약간 넉넉하게 입고 싶다 하면은 웨스트 다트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배가 이제 조금, 어, 부피가 있으신 분은, 어, 뒷다트는 하되 앞다트는 또 안 하셔도 되고요. 꼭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건 없어요. 이건 이제 기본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다 이렇게 해보는 거고요. 다트는 필요에 의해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뒷다트만 하고 앞다트는 안 할 수도 있고, 어, 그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요 암홀 다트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암홀 다트는, 음, 잘 잡으셔서, 어, 여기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슴에 이제 볼륨이 나오게, 어, 어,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뒷다트도, 어, 마저 이제 하시고, 어, 하시고 다 하세요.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깨는요, 음, 어깨는, 어, 다시 이제 겉쪽으로 이렇게 놓습니다. 겉쪽으로 놔서, 음, 요렇게 돌려서요. 어, 어깨점, 점을 먼저 맞추세요. 항상 어깨점을 이렇게 뒷판을 덮으셔야 돼요. 앞판에다가 뒤를 덮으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옆목점. 그러면 뒤가 약간 커요. 약간 커요. 큰 것을 그대로 이렇게 딱 당겨서 하셔야 어깨의 입체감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반드시 어, 옆목점과 어깨점을 맞춰서 앞판을 당겨서 뒷판이 입체감이 나오도록. 어, 그리고 요것도 이 요 끝까지 시치지 마시고요. 완성선, 음, 완성선까지만. 음, 그래야 카라 자를 때 편안합니다. 아, 아주 주의사항이에요. 음, 목, 네크선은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어깨는 이렇게 당겨서 이건 일 센티미터 땀으로 좀 해주세요. 어. 그래서 어깨의 입체감, 음, 다트 없이도 입체감이 나올 수 있도록, 어, 풀어지지 않게, 어, 두세 번 해서 다 끊어줍니다. 자, 그래서 어깨 입체감을 그대로 이렇게 살려주셔야 돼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몸판을, 어, 먼저 다, 아, 홈질을 이제, 예, 나머지를, 어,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다 이렇게, 어, 손 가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트를, 어, 모두, 어, 웨스트 다트 네 개, 예, 암홀 다트, 어, 암홀 다트, 앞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전부 다트 홈질을 해주시고요. 안단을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목선도, 어, 고정을 해 주셔서, 어, 길감의 가봉 형태는 이제 이런 형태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잡아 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이후에, 어, 카라는, 어, 그대로, 어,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음, 카라는 우리가 시접 없이 잘랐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완성선에 맞춰서, 음, 어, 중심에 핀을 꽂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까지, 그래서 어, 낸단 그 끝까지만 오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거기다 핀을 딱 꽂아 주시고, 어, 그리고 카라를 요렇게, 그래서 그 옆솔기에 그 끝까지, 에, 상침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렇게 네크 선을 편하게 펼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끝까지 오면 이게 이렇게 펼쳐지질 않아요. 음, 그렇게 해서 완성선에 이렇게 펼쳐서 만나게끔 해서 어깨점에 또 하나 이렇게 꽂고요. 음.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음, 그래서 여기 포인트, 여기 냉단을 제외한, 어, 여기서부터, 어, 딱 그 완성선에 맞추고 이걸 이렇게 펼쳐서, 펼쳐서 네크선을, 어, 잡아주시는 거예요. 음. 그런 다음에, 어, 또 역시, 어, 일 센티미터 땀으로, 어, 칼라 네크선을, 음, 약 이, 삼 밀리미터, 어, 겹치게, 예, 이렇게 들어와서, 어, 완성선에 칼라를 대고, 어, 너무 멀리 뜨시면 안 되고요. 칼라는 칼라 끝에서, 어, 이, 삼 밀리미터, 이, 삼 밀리미터 들어와서 이렇게, 어, 칼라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어, 가깝게 해서, 어, 일 센티미터 땀으로, 어, 누름 장침을 해주는 거예요. 어깨선에 이 시접이 이렇게 편안히 가도록, 어, 편안히 가도록 해서 어, 해주, 해주셔야 돼요. 음. 어깨선에 시접이 편안히 가도록 이렇게 어깨를 펼치면서 편안히, 예, 편안히 가도록 잡아주셔야 돼요. 음. 가봉도, 어, 굉장히 중요해요. 음, 가봉이 정확해야 옷이 정확하게 나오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칼라를, 음, 이렇게 예쁘게, 어, 잘 편, 편안하게, 어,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칼라가, 어, 그대로, 어, 자연스럽게 앉을 수 있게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어, 모양이, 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 입어서 또 이제, 어, 확인을 해보는 거고요. 어, 지금 형태는 이제 이렇게, 어, 잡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소매를 해봐야 되겠죠? 어, 소매는, 음, 이렇게, 어, 실표를 이제, 어, 디자인이 없으면 이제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아, 몸판에, 어, 레이스를 깔면서 이게 지금, 어, 흰 백 아이보리, 백 아이보리에 그대로 하면 너무 디자인이 기본형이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 몸판에 이제, 어, 상체 부분에 이제 또 너무 복잡해도 여러분들이 하시기 어려우니까 상체 부분, 허리 윗부분에 앞부분에만 이제 레이스 원단을 깔을 거고요. 소매에도, 어, 그대로 하기보다는 좀 이렇게 파서, 어, 레이스를 좀 넣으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음, 너무 심하게 파면 여러분들이, 예, 또 하실 때 어려울 수도 있고요. 넣어줘도 좋고 안 넣어줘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감각으로 이제 이게 실표를 떠보고 확인을 한 다음에 하시면 좋은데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어, 그리고 여기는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삼분의 이 정도, 어, 이렇게 해서, 음, 이를 반으로 이렇게 접죠. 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어, 똑같이 맞춰서, 어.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감각으로 또 하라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자, 요걸로 이렇게 모양을 한번, 어, 잡아보죠. 어. 어. 요 정도를, 어, 레이스를 집어넣으면 어떨까 싶어요. 레이스를. 음. 그러면 이제, 어, 요 상태를, 음, 대칭되게 하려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룰렛으로 지금 눌러도 되시고요. 지금 판이 미끄러워서, 어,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어, 이쪽에서 또 그리시면 되죠. 이렇게, 어, 표시를 해서, 어, 그 선, 거의 이제 핀 꽂았으니까 그 선 따라서 이렇게 하면 대칭이, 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요만큼만, 어, 레이스를, 어, 집어넣으면, 어, 좋을 듯 싶어요. 어, 이만큼만. 어. 그래서 거기를, 어, 실표를 떠서 가봉할 때 확인을 하면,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디자인선은, 어, 어, 실표로 해서, 어, 가봉 시, 어, 참고를 해주면, 어, 그 위치가 적정한지 더 덜 팔 건지 더 할 건지, 음. 그래서, 어, 가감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실표를 떠놓으시면 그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디자인선은 이제 변화된 디자인선은 실표를 떠놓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소매도 몰짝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 앞판이든 뒷판이든 이렇게 기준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서로 지금 앞판이 마주보게 이렇게 놔줬어요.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음, 어, 여러분들이 음, 이거는 이제 여기도 홈질을 하고 여기도 홈질을 해야 돼요. 홈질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도 이렇게 샤링이 잡혀야 되고 샤링이 잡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홈질을 잡을 때 실을 어, 두 겹으로 하세요. 그래서 완성에 이 밀리미터 밖을 어, 너치 표시한 것보다 한 일 센티미터쯤, 그래서 완성에 오 밀리미터예요. 오 밀리미터. 완성을 기준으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밖에 오 밀리미터 안쪽. 그리고 이제 어, 일 센티미터 정도 밑에서부터 해서 홈질을 해주셔야 돼요. 어. 되도록이면 어, 홈질을 오 밀리미터보다 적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실을 이렇게 좀 실을 길게 빼놓으세요. 음. 요거는 가봉 후에도 어, 풀르질 않아요. 그대로 활용할 거기 때문에. 예. 완성에 일 센티미터 정도 어, 좀 여유 있게 해서 어, 이렇게 홈질을 합니다. 어, 그리고 실끝을 좀 이렇게 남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완성선에서 또 오 밀리미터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완성선을 기점으로 양쪽으로요, 어, 두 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뜬 게 서로 한 일 센티미터 간격이 되겠죠? 오 밀리미터, 예, 안한팟을 한 거기 때문에. 음. 또 먼저 홈질한 거를 기준으로 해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어, 하시면 돼요. 막 실표가 안 보인다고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되고요. 음. 실끝이 아슬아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두 줄 홈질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이제, 어, 잡아야 되겠지만 이렇게 두 개를 잡으면 이렇게 모양을, 어, 그래서 요 사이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반드시, 어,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럼 여기도 이제 같은 요령으로 해서 너무 끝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음, 좀 양쪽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 이렇게 남겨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와서, 어, 이렇게 홈질을 또, 어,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손, 지금 손가봉이니까 이렇게 손으로 하는데 미싱으로, 어, 오 번 땀으로 박아도 돼요. 어, 같은 위치를 오 번 땀으로, 어, 박아서 두 줄을 동시에 잡아당겨도 무방합니다. 음. 자, 이렇게 이제, 어, 위아래, 어, 두 줄로 이제 이렇게 홈질을 했죠. 어, 그러면 이제 이쪽 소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카, 이 카우스를 먼저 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봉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카우스 길이 많지, 어, 이렇게 당기세요. 음, 나올 만치. 그래서 요거를, 어, 가운데 쪽으로, 어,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음. 그래서 가운데로, 어, 이렇게 샤링이, 어, 이렇게 많게 하지는 않았어요. 음. 여러분들이, 어, 골고루 편안하게, 어, 되도록이면 중심 쪽으로 좀 있는 듯하게, 음. 이렇게 이제 모양을, 어, 잡아주시면 돼요. 골고루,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제, 예, 이게 시접까지 포함된 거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나중에 카우스를 이렇게 이 센티미터 겹칠 거거든요. 그래서, 음, 형태 모양을 만든 거에서 그래서 그냥 시접 끝에서부터 끝까지 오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 센티미터 나가서, 어, 여기도 일 센티미터 나가서, 나가서 이렇게 해서, 어, 역시, 음, 누름 상침으로, 어, 씻어 주셔야 되겠죠. 음. 그래서, 어, 이런 거는 항상 일 센티미터 땀으로, 어, 벨트나 칼라나 카우스나 이런 건 이제, 어, 일 센티미터 땀으로 시침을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카우스를, 어, 시침을 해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소매는, 어, 여기가 이제 너치 표시 앞판이, 어, 여기가 앞이네요. 어, 여기 너치 표시한데, 그러면은, 어, 소매 같은 경우는 뒷판을 덮는 게 좋겠어요. 음. 뒷판을 접어서 이렇게 덮어줍니다. 음. 카우스 부분은, 어, 일직선이 되게 해서. 자, 이제 소매, 어, 부림 모양이, 어, 지금, 어, 조금, 어, 눌러서, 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좀 볼륨감이 적지만 나중에 완성할 때는 이제 시접이 우위로 가게 이렇게 해서 볼륨감을 더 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 길이와, 음, 이런 그 둘레가 이제 잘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니까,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소매가, 어, 양쪽이 하는 게 번거롭다고 해서 한쪽만 해보시면 안 돼요. 반드시 양쪽 소매를 다 해서 정확한 어깨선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한쪽 또 이제 동일하게 이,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소매를 달아봐야 되겠죠? 역시 이제 두 줄을 이렇게 당겨서, 음, 당겨서, 음, 동시에, 두 개를 동시에 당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매 산 쪽에, 소매 산 쪽으로 이제 퍼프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소매 산 쪽으로. 음. 그래서, 어, 소매 산 쪽으로 해서, 어, 퍼프를, 어, 넣는 걸로 하고요. 어, 이것도, 어, 살짝만 들어가게 에, 했어요. 어, 그래서 많이는 안 하고요. 음. 원단이 에, 얇은 소모 제품이기 때문에 퍼프가 너무 많아도 좀, 음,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어, 약간, 어, 살짝만 넣었어요. 음. 이제 이렇게, 어, 셔링을, 어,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이제 여기가 앞판이니까 겉에서 봤을 때, 에, 앞과 앞이 이렇게 만나야 돼요. 그러면, 어, 소매 달 때는 요령이 겉에서, 어, 중심과 중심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세요. 중심과 중심을 겉에서 봤을 때 앞판이 서로 마주보게, 어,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잡아서 일로, 어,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소매의 그, 어, 진동에 이제 소매가 시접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중심 쪽에 핀을 하나 또 꽂아 주시고, 음. 그다음에 이제 겨드랑 쪽에 이제 또 하나를 꽂아요. 그래서 이거는 시접이 어, 서로 반대로 갈 겁니다. 음. 그래서 겨드랑 시접에 맞춰서 핀을 또 이렇게 꽂았어요. 그래서 이제 소매를 이렇게 봐요. 봐서 이제 편안하게, 어, 편안하게 어, 이렇게 놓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매 쪽에서 약간 이렇게 소매가 입체감이 되도록 심하지 않게 겨드랑은 거의 비슷하게요. 어, 비슷하게 잡아서 요께다 핀을 하나 또 꽂아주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그대로 셔링이 잡히면서 어, 이렇게 입체감이 그대로 살 수 있게 어, 적절하게 셔링을 어, 소매산 쪽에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치 표시한 그 밑으로 그 이상은 더 내려가지 않도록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셔링을 어, 잘 조절하시면 돼요. 소매산 쪽으로 셔링이 이렇게 입체감 그대로. 다 이쪽도 뒤도 보겠습니다. 뒤도 이제 이렇게 겨드랑 밑에 어, 이렇게 어, 동일하게 되는 듯 하면서 소매 쪽에서 이렇게 약간의 입체감, 음, 약간의 입체감을 주면서 어, 중심 쪽에 음, 또 이렇게 핀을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남은 셔링 분량을 어, 잘 조정을 하세요. 그래서 어, 앞뒤의 셔링의 그 위치가 동일하게 나오도록 어, 이렇게 조정을 해서 여기 소매 산에 이렇게 입체감이 생기도록 어, 산 쪽에 음, 소매 산 쪽으로 갈 수 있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소매를 이렇게 편안하게 어, 이렇게 편안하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어, 소매도 일 센티미터 땀으로 어, 시침을 해 주셔야 되겠죠. 음, 일 센티미터 땀으로. 음. 그래서 어, 여기 어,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겨드랑 중간에서부터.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시접과 시접이 어, 정확하게 잘 만나야 돼요. 그래서 시접은 항상 일정하게. 음, 그래서 어, 소매의 시접과 몸판의 시접이 잘 맞아야지 돼요. 음. 그래서 일 센티미터 땀으로 이제 또 어, 이렇게 그대로 시쳐줄 겁니다. 완성선을 그대로 시치시는 거예요. 어, 이거는 완성선 소매 쪽에서.
소매 쪽에서. 그래서 어, 한 땀 한 땀 어, 이렇게 어, 몸판과 소매가 만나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시접을 확인하시고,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되고요. 그 시친 선이 어, 부분 부분 일직선이 되도록 정확하게, 예. 그래야 진동이 어, 예쁘게 달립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소매가 다 됐어요. 그래서 소매 쪽에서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소매가 이렇게 퍼프가 되면서 어, 살 수 있도록. 그래서 퍼프의 이제 어, 입체감을 강하게 주려면 이제 어, 이렇게 소매 진동을 어, 소매 쪽으로 하시고요. 이렇게 소모 같은 경우에 너무 거기가 소소면 또 어, 미우니까 이렇게 진동을 어, 또 시접을 몸판 쪽으로 하면 조금 얌전하게 앉고 이제 그런 어, 시접 방향에 의해서 이제 효과가 좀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입어보시고 이제 가봉할 때 내가 시접 방향을 그 원단에 따라서 어느 쪽을 할 것인지를 이제 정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 양쪽 소매를 어, 반드시 다 해보셔야 돼요. 어, 우선 제가 한쪽만 했거든요. 그래서 한쪽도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어, 해보셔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어, 밑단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중심부터 먼저 맞춰서 어, 꽂아 놓을게요. 음. 그래서 각 그 옆 솔기 또 꽂고요. 어, 편안하게 밑단이 자연스럽게 흘러올 수 있도록 어, 편안하게. 음. 그리고 앞 안단은 같이 예, 완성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부분 부분이 이렇게 어, 중심과 뒷중심과 옆솔기 앞 이렇게 해서 어, 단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어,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약 어, 삼 센티미터 땀으로요. 어, 오 밀리미터 들어와서 어, 단을 편안하게 어, 올라가게 이렇게 씻어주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단이 어, 흘러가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단까지 이제 대야 이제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소매도 마저 해서, 어, 달아보세요. 음.